이제 시작되는 거 시작되는 거.
아, 이렇게?
같이 다 나오게.
자,
이렇게 다 나오게.
자, 자, 필름 돌아가요.
이십 분이면 도착이야.
필름 돌아가.
필름 들어가요? 필름 들어가?
자, 이거 저기 매형이 저거 하는 그 유튜버 따로 있대.
설명을 해, 설명. 여기 어딘가?
그거 있잖아.
여기가 어딘가?
예, 여기
먹으라고. 언니하고 한 잔이야.
여기 저
언니하고.
수근이 형 여기 어디예요?
밥 갖고 일로 와.
여기 여기 어디냐고? 시골 시골 어디냐고요?
금산군 남일면 신, 신,
여기 아 여기 맛있는 게 뭐라고?
아, 맛있는 거?
자, 하나 둘 셋. 능이 백숙.
버섯찌개.
다리 다시 버섯찌개 시작. 맛있.
버섯찌개.
오케이.
그래, 능이 버섯찌개.
네. 버섯찌개는 싸요. 저기
아니, 그거보다 엄청 맛있어요.
주, 주소를 얘기하지 어딘가?
아 여기 진짜 맛있죠?
엄청 맛있어. 진짜 맛있어.
아 여기 우리 여기 이게 다 손님이에요.
우리 여기 거 보여줘.
식구들이 아니고 손님이라고요. <laughs> 손님. 이거 다 먹었어, 다 먹어. 맞죠? 다 먹었어. 저 저기도 다 먹고.
버섯찌개 엄청 맛있었는데. 기다렸어요, 두 시간.
자, 능, 능이버섯 맛있었어요?
네.
여기 여기 절대로 저 친척들이 아니고 다 손님이에요. <laughs> 손님. 아 여기 새로 저기 오신 분들 같은데 어때 맛이?
아, 너무 맛있어요.
어때요?
최고야, 최고.
근데 여기 어디서 많이 본 사람 같은데? 예?
아들이 아들.
아들?
아들.
아 이분 아들이라고?
어.
야, 내가 야 재훈이 저기
개그맨 이재훈. 개그우먼 정영이.
저기 재훈이 외할머니 손 좀 들어봐요.
아, 오늘 금산에 놀러 왔습니다.
안 돼, 손 안 들어. 예. 야, 이거 이,
금산 처가집에 왔는데
이 능이버섯 찌개
설명을 해, 설명.
설명이 필요 없어요. 아, 나도 유튜버나 할까봐.
이모 자체가
저기 잠깐만요. 여기 여기, 여기 사, 사장님 여기
몇 분 됐어?
그런 것만 먹고 이제 막걸리만 먹고 막 그랬지.
아 여기 지금 이거 방송 방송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게 잘해야 돼요.
방송을 왜 뭐 방송을야? 아이고 그렇게 하지 마.
저기 그 형,
언니가 말해. 언니가 이렇게 두부 들고 얘기해야지. 이렇게 이렇게
아니 아니 아니
아
하면서.
아니 아니 아니
그래서 아 여기 사장님 말씀 한번 듣고 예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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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장님 이거 어쩌고 그런 거 삼촌 얘기하지 말고요. 이제 우리는 이제
여, 여기 여기 사장님 남편
너 그만 찍어, 너무 길어. 끊고 또 찍어, 끊고.
예 말씀.
어이.
예?
끊고 또 찍어.
끊고 안 끊고? 여기서 끊으면 안 되는데?
오빠가